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수고하십니다.
예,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.
네네, 감사합니다. 지금 현재 4인 가족 기준이고요.
네.
그 부인은 신용상의 문제가 없고 전에 제가 이제 파산 면책을 받은 경우입니다.
예, 예, 예.
이럴 경우에 이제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으며 지원금을 받으면은 뭐 어떤 식으로 받는지 가능한지 좀 궁금해가지고요.
아, 지금 파산면책 기간을 얼마로 받으셨냐? 보통 5년 나오는데 어떠세요?
예, 그 정도 받았습니다.
그 파산면책 기간 5년 이내에서는 받지 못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예.
5년 이상이 되면 괜찮은 거고요.
그 기간이 지나면 받을 수 있습니다.
아, 파산 면책 받은 기간 5년 이상이 되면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?
그렇죠. 5년을 받았으면 5년 기간이 끝나면 그 다음 날부터는 그 귀농 정착자금 2억 4천 나오는 거, 예, 그걸 받으실 수
네.
네네.
있어요.
아, 부인은 신용이 이상 없는데 부인하고는 상관이 없는.
부인하고는 상관없고요. 그걸 받는 그 사람, 그러니까 부인 명의로 신청하면 안 되겠죠. 선생님 명의로 신청하면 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아, 예, 뭐 그런 어떤 아이템을 하시려는지 그런 것도 정해 놓으셨나요?
네네. 예, 아직까지 뭐 거기까지는 뭐 생각해 보진 않았고요.
예, 그러시면 좋은 방법은 그 5년 동안에 그 작목을 정하셔서 그 면책되는 그 기간 동안 귀농 실습이랄까 체험 그런 기간으로 잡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지원 자격이 되는, 예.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.
이 시청자님,
감사합니다.
예, 예.
시청자님. 예, 전화를, 여보세요?
네네. 네네.
예, 지금 정성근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
네네. 네네.
도시에서 생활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계셔가지고 지금 귀농을 생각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저런 일을 한다라는 게 결코 쉽지가 않을 겁니다.
네네, 그렇습니다.
그렇죠?
네네네.
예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시청자님 같은 그런 어려운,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는 저희가 이제 권해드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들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.
네네.
가서 이 사업을 하시지 말고 제일 처음에 이제 가서서 하셔야 될 것이 인턴 제도라고 있습니다.
네.
귀농귀촌 인턴 제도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 제도에 가면 지금 이 인턴 제도를 갖다가 여러 이 시청자님들도 잘 보시고 그러셔야 되는데요.
네.
인턴 제도는 정부에서 50%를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농장주가 50%를 지원해줍니다.
네.
그래서 최고 120만 원 정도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 어느 지역을 선정을 하셔가지고요.
네네.
그 지역에서 대표되는 품목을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.
네네.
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상주로 가신다 그러면 상주 꽃감이 굉장히 유명하고 또 상주의 포도도 유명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?
네네. 네네. 네네네.
예, 그러면 그 꽃감 농가에 가서 꽃감을 재배하는 실습도 하시고요. 꽃감을 이 탈피하는 껍데기를 까는 실습도 하시고요.
네.
그다음에
아, 네네.
덕장에다가 말리는 것도 하시고 그다음에 파시는 거 이런 것도 하시고 그러시면은요.
네네.
그 5년이라는 기간 안에 그 시청자님께서 전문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아, 네네.
꽃감 농사에. 그래서 그것을 그 기간을 지나고 난 다음에 이 꽃감 농사를 시작하고 그다음에 면책 기간이 지나면은 이게 소위 이 궁합이 잘 맞아서 되고 그러는데 지금 준비를 제대로 안 하시고 그다음에 5년 뒤에 농촌으로 내려가신다라고 하면은 그때 다시 또 시작을 하는 경우가 되거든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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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래서 귀농 귀촌 결정은 잘 하신 것 같고요.
아, 네네.
그래서 그 제대로 된 농가, 선도농이라고 얘기합니다.
예, 예. 네네.
여러분들 선도농이라고 하는데 선도농가를 이제 찾아가셔야 되는데 이거는요. 그 농업인재개발원에다가 문의를 하시면은요.
네. 네네.
그 선도 농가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선도 농가 체험 실습이나 뭐 이런 것들도 지금 정부에서 받고 있고 그러는데 그런 선도 농가를 이제 정부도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을 좀 더 잘 지역사회에 정착시키기 위해서 선도 농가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이 정책을 쓰고 있으니까 시청자님께서는 선도 농가를 이제 소개를 받으셔가지고 본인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
네네.
뭐 꽃감을 예를 들었지만은 사과도 있고 포도도 있고 여러 수많은 품목이 있으니까 그 품목 그다음에 지역을 선정하신 다음에 그 가셔서 잘 서로 윈윈이 될 수 있는 이런 인턴을 하시고 그다음에 그분이 약한 마케팅이나 이런 걸 좀 지원해 주시고 그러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네.
예, 많이 도움이 됐습니까?
네, 정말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, 네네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
예, 예.